안녕하세요. 채권맨 최팀장입니다. 오늘은 실제 사례를, 상담한 사례를 들어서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. 사기를 이제 당한 그 사건인데, 이제 투자를 이제 빌라 업자한테 투자를 한 5억 정도를 이제 투자를 했던 사건입니다. 그래서 이제 결국에는 이제 빌라 업자한테 5억 정도를 이제 빌라를 짓는 사업에다가 채권자가 이제 투자를 하고 나서 나중에 그 투자한 대가를 이제 돌려받지를 못하고 결국에는 이제 문제가 생겨서 돈을 이제 떼이게 된 상황이 벌어졌습니다. 그래서 결국에는 소송을 이제 진행을 해서 패소를 이제 하게 되는 이제 그런 경우가 생겼습니다. 그래서 이제 그 경우가 이제 발생이 돼서 뭐 이제 상담을 이제 하시게 됐었는데, 이제 일이 어떻게 이제 벌어졌는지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투자 계약은 채권자하고 그 빌라 업자하고 이제 투자 계약은 하고, 투자금 자체는 그 채무자의 이제 그 딸 통장으로 이제 투자 대금을 지불을 입금을 했다고 합니다. 딸 이름으로 통장으로. 그래서 5억 정도가 이제 딸의 통장으로 이제 흘러갔고, 투자 계약 자체는 그 채무자하고 이제 계약을 체결을 하고, 그렇게 해서 이제 빌라를 이제 지었고, 빌라를 지어서 그 빌라 명의 자체는 전부 다 이제 딸 명의로 다 해놓은 상황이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이제 분양을 다 했고, 근데 이제 채무자 앞으로는 아무것도 지금 돼 있는 상황이 돼 있었던 게 아무것도 없었던 거죠, 실질적으로는. 근데 단지 사업자만, 그 투자하고, 투자자, 이게 채권자하고, 채무자하고 빌라 업자하고의 관계에서만 이제 그렇게 체결이 이제 되어서 투자를 했던 그런 이제 상황이었었던 겁니다. 자, 그래서 이제 결국에는 분양을 하고 그 상태에서 결국에는 이제 투자 대금도 받지도 못하고 그 투자 수익금도 받지도 못하고 결국에 이제 사기를 당했다고 이제 볼 수밖에 없는 거죠. 그래서 이제 변호사를 사서 이제 소송을 진행을 했는데, 소송을 할 당시에는 이제 딸의 통장으로 돈이 입금이 됐기 때문에 그 딸도 채무자로 넣어서 소송을 진행을 했는데, 딸은 이제 결국에는 그 빠져나간 거예요. 1차, 1심 자체에서 소송에서 이제 딸은 빠지고 이제 채무자만, 그 빌라 업자만 이제 채무자로 해서 그 결국에는 이제 승소 판결이 나오긴 나왔는데, 채무자 앞으로는 재산이 아무것도 없어요. 거기다 이제 신용불량자고, 나중에 알고 봤더니 신용불량자였던 거예요. 근데 채권자는 그 사실을 몰랐던 겁니다. 투자 당시에는. 이게 뭐 이제 갖은 거짓말을 해서 딸의 통장으로 이제 돈을 입금을 시켰던 거죠. 그러니까 그게 채권자도 감얼인서 채무자의 이제 그 갖은 거짓말에 농락당한 거죠. 결국에는 그 투자할 당시에 모든 재산은 그 채무자의 딸의 앞 이름과 그다음에 채무자의 그 와이프 앞으로 다 돌려놓은 상태에서 채무자는 이제 단지 그 빌라를 이제 그 업자로서의 빌라를 짓는 데에만 자기가 관여를 하고 자기 앞으로는 아무것도 없었던 거예요. 근데 이제 채권자는 그 사실을 이제 모르고 이제 투자를 했던 겁니다. 그 어떻게 보면은 채권자의 이제 불찰이 상당히 큰 거죠. 그 당시에는. 그래서 그런 사건으로 해서 1심에서 이제 승소는 한 거예요. 1심에서 승소는 한 상태에서 이제 상담이 들어왔습니다. 그래서 이제 결국에는 딸에게 재산이 있기 때문에 딸에게서 이제 결국에는 뭐 채권 추심을 해야 되는데, 그 딸이 그 재판 과정에서 빠졌기 때문에 딸에게서 그 2심을 이제 뭐 예를 들어서 항소를 해서 딸을 채무자로 삼아야 되는데, 딸에게 채무자로 삼기에는 아무래도 재판이 어려웠던 모양입니다. 그 변호사에게 물어봤더니 변호사도 이제 자신이 없었던지, 좀 뭐 그런 얘기를 하더랍니다. 그러니까 뭐 채권자가 변호사에게 성공보수만 받고 수임료는 받지 말아라 <laughs> 그랬더니 변호사 한단 왈, 자기도 사업인데 어떻게 수임료를 안 받냐, 수임료를 달라. 그러니까 자신이 없는 거죠. 그럼 결국에는 1심도 사실 결국에는 자신 없는 싸움을 결국에는 한 거예요. 그 수임을 결국에는 이제 뭐 받아가지고 결국에는 수임료만 또 챙긴 꼴밖에는 안 된 겁니다. 사실은 제가 봤을 때는.
요즘에 변호사 업계가 사실 어렵다 보니까 뭐 그런 일이 비일비재합니다. 자, 이런 경우에는 이제 어떤 경우냐면은 채권자의 불찰이 상당히 큰 겁니다. 사기꾼한테 사기를 당한 꼴밖에는 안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재판에서는 승소는 했지만 그렇다고 해서 형사건은 또 안 되는 겁니다. 왜냐면은 뭐 사기를 어떻게 보면 이제 사기로는 되는 거지만은 그 뭐 투자는 투자대로 했는데 단지 이제 그 뭐 어떻게 보면 사기 치려고 했던 거는 아니니까 빌라는 짓긴 지었지만은 당시에는 이제 뭐 변제 자력이 이 사람이 지금 당장 이제 없어서 이제 그렇게 됐던 거니까 뭐 나중에 주겠다고 이제 이렇게 하면은 뭐 할 얘기가 없는 거지 않습니까? 그리고 또 이제 재판 과정 중에서 얼마나 많이 더 다퉜겠어요. 그래서 이제 판결은 어찌됐든 간에 이제 채무자가 이제 패소한 걸로 나왔고 형사건은 해당이 또 안 됐으니까. 그러지만은 채무자가 지금 재산이 자기 앞으로 돼 있는 게 <laughs> 없으니까 결국에는 승소 판결이 나와도 그 채무자 앞으로 돼 있는 게 없는 상태에서 그 판결문을 가지고 써먹을 수가 없다는 얘기예요. 항소를 해도 의미가 없어요. 예를 들어서 그 딸을 상대로 해서 항소를 해도 결국에는 의미가 없다는 얘기예요. 또 괜히 변호사 수임료만 또 뜯긴다는 얘기입니다. 결국에는. 자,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되느냐. 결국에는 채권자가 조심을 하는 수밖에는 없어요. 사기꾼한테 안 당하려고 그러면은 애매모호한 투자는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. 안 하시는 게. 그리고 하시더라도 그 상대방, 예를 들어서 이제 채무자로 칭하겠습니다. 채무자의 그 상태가 어떤지를 먼저 알아보시고 그 사람의 행태가 어떤지, 그리고 이제 뭐 좋은 차 끌고 다니고 뭐 뻑적지근하게 하고 다닌다고 그래서 그 사람이 다 그 신용 상태라든가 이런 게 좋은 게 아니에요. 외부만 보고 판단하지 마시라는 얘기예요. 그 사람 명의로 재산이 뭐가 있는지 없는지 이런 것도 판단을 좀 해보시고 그러고서 투자도 하시라는 얘기예요. 저희가 실무에서 보면은 이렇게 당하는 사례가 굉장히 많습니다. 그래서 투자금 뜯기는 사례가 엄청나게 많기 때문에 그러고 나서 뭐 재판에서 승소해놓고서도 돈 한 푼도 못 건지는 사례가 정말 비일비재하게 많습니다. 그것도 뭐 투자금으로 뜯기는 사례가 보통 1, 2천만 원이 아니에요. 다 억대 이상이 넘어가는 금액들이기 때문에 굉장히 안타까운 사례들이 굉장히 많습니다. 뭐 재판에서 이기면 뭐 하겠어요. 돈 10원 한 장 건지지 못하는데, 뭐 경우에 따라서 이제 사기죄로 뭐 형사처벌 받는 경우도 있지만, 그 뭐 들어갔다 나오면 그만이에요. 그것도 뭐 10년 이상 뭐 이렇게 사는 경우도 없어요. 그런 경우에는.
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씀을 좀 드리면, 투자를 하실 경우에는 채무자의 그 평판과 그 다음에 채무자의 신용, 그리고 재산 유무, 이런 거를 정확하게 알아보시고서 투자를 하시더라도 투자를 하셔야지, 사기꾼한테 잘못 걸려들게 되시면은 나중에 재판에서 이겨도 찾아오실 게 전혀 없다. 결론을 말씀을 드립니다. 그래서 오늘 그 정도로 결론을 말씀을 드리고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채권맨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